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 덕타 요미입니다. 여러분, 귀신집 같은 무서운 거 좋아하세요? 저는 진짜 싫은데요. <laughs> 오늘 문장은요, 귀신집에 들어가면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입니다. <laughs> 자, 이거 일본어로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? 확인하러 가실게요. お化け屋敷に入ったら心臓止まっちゃいそう。お化け는요, 귀신이라는 뜻이고요. 屋敷는요, 약간 옛날식 표현인데 집이라든가 주택이라는 뜻이거든요. 보통 귀신집이라고 할 때는 이 屋敷라는 말을 써서 お化け屋敷 이렇게 표현합니다. 入ったら,入る는 들어가다 또는 들어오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. 거기에다가 가정하는 표현 たら가 붙어 있어요. 그래서 入ったら라고 하면 들어가면, 心臓, 心臓가 심장이라는 뜻이고, 止まっちゃいそう, 네, 이 부분인데요. 止まる가 멈추다 라는 뜻이거든요. ちゃう는요, 何々てしまう, 뭐뭐 해버리다 라는 뜻의 てしまう의 회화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원래는 止まってしまう가 회화체로 바뀌어서 止まっちゃう가 된 거예요. 거기에다가 한 번 더 そうだ, 뭐뭐일 것 같아 라는 そうだ가 붙어서 止まっちゃいそう라고 했는데 멈춰버릴 것 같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한국어 문장에서는 심장마비 걸릴 것 같다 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거를 그대로 바꾸면은 心臓麻痺になりそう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표현, 귀신집에 들어가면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. 네, 자, 다시 한번 연습해 주세요.
お化け屋敷に入ったら心臓止まっちゃいそう。お化け屋敷に入ったら心臓止まっちゃいそう。
여러분, 일본에 후지큐 하이랜드라는 곳이 있는데요. 거기에 진짜 정신병원을 개조해서 만든 귀신집이 있대요. 무서운 거 좋아하시는 분 추천합니다.